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캥기다 알아볼게요. 캥기다. 캥기다가 뭐죠? 뭐 캥기는 구석이 있다. 뭐 그럴 때 캥기다를 쓰지 않습니까? 캥기다를 쓰는데 이 캥을 쓰는 게 맞습니다. 이 캥은 아니죠. 이 캥은 뭐 캐다. 캐다 할 때는 이렇게 캐를 쓰죠. 그리고 강아지가 깽깽 할 때 캥을 씁니다. 캥. 강아지의 그 놀란 소리 캥. 이렇게 쓰죠. 또 캥거루. 캥거루 할 때는 이렇게 캥을 쓰죠. 그런데 뭐 캥기는 일, 캥기다 그럴 때는 이 캥을 씁니다. 그래서 이 캥을 쓰는 것은 이 단어 하나밖에 없어요. 캥기는 거는 이 단어 하나밖에 없습니다. 캥자로 시작하는 말이 없습니다. 캥거루나 강아지가 놀라서 깽깽깽 캥캥캥 하는 것처럼 이렇게 땅에서 뭐 금을 캐다 할 때 이런 캐를 이렇게 쓰지만 캥은 이게 유일하니까 캥기지 않게 유일한 이 캥기다는 그냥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네요. 안녕.